영광 들어서면서 출발선 정렬됐습니다. 900m 곧 출발합니다. 경주거리 900m 렛츠런파크 제주 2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 1번, 바깥쪽 3번, 4번이 초반 선두 다툼을 벌여나갑니다. 1번 창건태양, 바깥쪽 5번과 외곽 쪽으로 8번 소통세상, 9번 청파도 따라붙습니다. 8번, 9번의 역주가 돋보입니다. 1번, 5번, 8번, 9번 4마리 앞섰고 안쪽에 있었던 5번 블레이드 러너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 1번 창건태양이 안쪽에서 2위까지, 바깥쪽으로 8번 소통세상, 9번 청파도가 3, 4, 2, 3, 2번 활성화가 5위까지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5번 블레이드 러너가 잡고 있습니다. 이제 서서히 4코너 선이 나기 시작합니다. 1번 창건태양과 8번 소통세상 두 마리가 2위 싸움, 선두 싸움까지 연결됩니다. 바깥쪽 8번 소통세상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바깥쪽 치고 나오는 8번의 역주가 보입니다. 8번 소통세상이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안쪽으로 5번 블레이드 러너, 1번 창건태양 따라붙고 뒤쪽에서는 2번 활성화도 거리 좁히기 시작합니다. 선두는 8번 소통세상이 계속해서 앞서면서 이끌고 있습니다. 5번, 1번, 2번 세 마리의 이접전 차량가운데 6번 빛의 영광이 안쪽으로 파고들고 뒤쪽에서 7번 플리비슬이 빠르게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8번 소통세상, 안쪽에 있는 1번 창건태양과 7번의 역주가 붙으면서 8번, 1번, 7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 8번 소통세상의 역주가 돋보였습니다. 8번이 앞서.